양평의 판이 바뀐다. 길 위에 서는 자, 부를 얻으리라. 부재. 교통혁명이 불러온 새로운 주인들. 생산시설 하나 없는 낙후된 지역에서 기회의 땅으로. 양평. 가깝고도 먼 곳이었습니다. 주말이면 주차장을 방불케 하는 6번 국도. 서울에서 가깝다는 말만 믿고 왔다가 길 위에 버려지는 시간에 지쳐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하지만 이제 그 고질적인 거리의 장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길이 넓어지는 수준이 아닙니다. 양평의 지도를 송두리째 바꿀 교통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길이 열리면 사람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곳에 새로운 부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서울-양평 고속도로 시간의 압축, 송파 양평 20분대 주파 가능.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호재는 무엇일까요? 바로 강남 접근성의 획기적 개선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서울-양평 고속도로. 핵심은 간단합니다. 서울의 핵심 업무 지구인 송파, 강남권에서 양평까지 1시간 반이 걸리던 거리가 불과 20분대로 단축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혁명. 제2순환고속도로 사통팔달의 중심. 수도권을 크게 도는 원형의 제2순환고속도로. 여기에 또 하나의 날개가 달립니다. 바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입니다. 그동안 양평은 남북으로 이동하기가 매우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이 도로가 완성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북으로는 남양주와 의정부, 남으로는 이천과 광주가 막힘없이 연결됩니다. 서울 접근성뿐만 아니라 수도권 동부 전체를 아우르는 사통팔달의 교통허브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길이 십자로 교차하는 곳, 그 교차점에 에너지가 폭발하는 것은 부동산의 불변의 법칙입니다. 변화의 결과 누가 양평을 사는가? 길이 열리자 사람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가장 피부로 느끼는 변화입니다. 과거 양평의 주 고객이 은퇴 후 조용한 노후를 보내려는 분들이었다면 지금은 다릅니다. 첫째, 젊고 능력 있는 3040 세대입니다. 5일은 도시에서 치열하게 일하고 주말 2일은 양평의 세컨드하우스에서 힐링하는 5도 2촌의 주역들이죠. 이들에게 20분대로 단축된 시간은 축복과도 같습니다. 둘째, 영리치의 등장입니다. 사생활 보호가 되면서도 서울과 가까운 하이엔드급 전원주택이나 별장을 찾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양평은 이제 시골이 아니라 한국의 베벌리힐스가 될 잠재력 있는 투자처입니다. 물길이 트이면 물고기가 모이듯 새길이 뚫리면 돈과 사람이 모입니다.
은퇴자의 쉼터에서 수도권의 새로운 활력소로 양평의 판은 이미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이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앞에서 어디에 서 계십니까? 다음 이야기. 흙 속의 진주를 찾아라. 절대 실패하지 않는 땅 고르는 법. 길이 뚫린다고 모든 땅이 황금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빛 좋은 개살구 같은 땅도 분명 존재하죠. 다음 시간에는 이 변화의 길목에서 진짜 가치 있는 흙 속의 진주를 골라내는 실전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로 이 여정 함께해요. 감사합니다.